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요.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손 풀어주시고요. 허리 펴주실게요. 다리는 편하게 접어서 자, 턱 살짝 몸쪽으로 가져오시고요. 고개 오른쪽부터 회전하실게요. 자, 멈추며 반대쪽으로 회전하겠습니다. 정지하시고요. 자, 시선 돌아오실게요. 정면 주먹 가볍게 쥐어주시고요. 회전시키겠습니다. 반대쪽으로 회전해 주시고요. 정지하셔서 다시 손을 풀고 오른손 풀어 귀 옆으로 가져오시고요. 고개를 지그시 살짝 앞쪽. 제자리 돌아오셔서 자, 반대쪽 고개 지그시 살짝 앞으로 꺼내주실게요. 자, 정면 돌아오시고요. 손 풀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꺼내서 자, 발목 회전시키겠습니다. 반대로도 회전해 주시고요. 멈추며 두 다리 가운데로 모아주시고 자, 오른 다리 접어서 허벅지 안으로 집어넣어 주실게요. 자, 양손은 발목 옆을 짚고 이때 오른 무릎이 뜨는 분들은 오른손으로 무릎 안쪽 짚어주시고요. 무릎이 바닥에서 들리지 않게 자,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아래로 내려오시고요. 둘 마시며 늘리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는 숨 늘려주시고요. 내쉬고 천천히 허리 펴서 자, 손 걸어오며 몸쪽 발 반대로 바꾸실게요. 자, 오늘은 전신 스트레칭으로 들어가실 거고요. 자, 양손 발목 옆 짚고 숨 마십니다. 내쉬고 둘 마시는 숨 내쉬며 셋, 늘리실게요. 길게 내쉬는 숨에 내려오시고요. 천천히 허리 펴고 손 걸어오셔서 몸쪽, 자, 왼발 앞으로 꺼내고 다리 위아래 툭툭 털어주실게요. 정지해 주시고요. 자, 이번엔 두 다리를 접어서 발바닥끼리 마주하고, 자, 발 뒤꿈치 몸쪽으로 가져오시고요. 깍지 끼겠습니다. 깍지 낀 손으로 발끝을 끌어당기시면서 허리 척추는 길게 숨 마시고, 자, 내쉬며 팔꿈치로 종아리 안쪽 누르실게요. 골반 충분히 열릴 수 있게 이마와 바닥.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어깨 뒤는 멀리 떨어뜨려 주시고요. 천천히 상체 올라오셔서 정면 돌아오겠습니다. 자, 위아래 가볍게 툭툭 털어주시고요. 자, 정지하실게요. 다시 뒤꿈치 몸쪽으로 더 가져오셔서 깍지 끼고 늘리며. 자, 이번에는 팔꿈치 정강이 앞쪽에 상체 내려가셔서 손 꺼내서 앞으로 뻗어보실게요. 한 손 한 손 걸어오셔서 정면 돌아오시고요. 자, 다리 툭툭툭 멈추고 손을 풀어 두 다리 가운데로 모아주시고요. 자, 양손 바깥쪽 향해 짚어주실게요. 숨 마시고 발 그대로 포개어서 오른쪽 쓰러뜨립니다. 시선은 왼손. 제자리 돌아오셔서 엉덩이 한번 들썩, 손도 한번 떼주셨다가, 자, 다시 손 짚고 숨 마실게요. 늘리고 내쉬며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엉덩이 들썩. 자, 오른발이 안쪽, 왼발 바깥쪽. 손 꺼내서 툭툭 털어주시고요.
정지하실게요. 오른손 등 뒤로 가져가고 왼손 무릎 길게 늘리시고요. 비틀어 주실 때 왼쪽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 무릎 계속 바닥으로 내려주셔야 돼요. 자, 숨 마시고 그 자리에서 그대로 상체만 시선. 턱과 어깨는 가까이 쉬고요. 천천히 시선만 돌아오셔서 정면 한번 좌우리 늘리고 내쉬습니다. 숨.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손 풀고 발 반대로 바꿔주실게요. 자, 왼손 등 뒤로 무릎 감싸고 늘려주시고, 자, 내쉬며 트위스트의 시선. 제자리 돌아오셔서 길게 내쉬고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손 풀고, 자, 이번엔 양손 다시 바깥쪽 무릎 세워서 골반의 2배 정도로 다리 열어주시고요. 엉덩이 한번 들썩 마시는 숨. 자, 오른쪽으로 쓰러뜨립니다. 시선 왼손 바라보실게요. 이 자리 돌아오셔서 엉덩이 들썩 손 떼주셨다. 다시 손 짚고 자, 숨 마시고 내쉬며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엉덩이 한번 들썩 다리 앞으로 꺼내주시고요. 손도 툭툭 털어주실게요. 자, 다리도 함께. 자, 정지하시고요. 한 발 한 발 접어서 자, 아기 자세로 잠시 내려오겠습니다. 자, 팔꿈치도 살짝 구부려 주시고요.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실게요. 의식 깨워서 견상 올라오시고요.
자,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가져오겠습니다. 척추 길게 내쉬고, 자, 양팔 머리 위로 확장 올라오실게요. 내쉬고, 자, 그대로 정면 바라보시고요. 두 다리는 가운데로 모으신 상태에서 가슴 앞으로 확장하실게요. 자, 턱 들리지 않게 턱 살짝 몸쪽으로 잠궈주시고요. 자, 허리 꺾여있지 않게 앞쪽으로 꺼내셔서 내쉬는 숨에 손을 풀어 내려주실게요. 자, 수평 열고 가슴 앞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자, 팔 열어서 머리 위 시선 가슴 앞으로 가져오실게요. 자, 목 뒤로 가져가시고요. 시선은 계속 손끝 따라가실게요. 자, 늘리시고요. 내쉬며 넓게 열어 아래 복부 가슴 이마. 자, 의자로 연결 정면 자세 낮추고 내쉬고 들 안고 내쉬고 그 자리에서 오른 무릎 구부리실게요. 발 뒤꿈치 바닥이시고요. 반대 둘, 셋, 넷. 자, 무릎을 펴고 척추 한번 늘리셨다가 내쉬며 내려옵니다. 자, 둘 마시고 내쉬며 그대로 정지, 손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가져가실게요. 자, 견상 만들어 주시고요. 상체는 계속 밀어내시고, 자, 뒤꿈치 up. 오른쪽으로 발 뒤꿈치 쓰러뜨리면 시선 왼쪽 겨드랑이 사이 천장. 제자리 돌아오셔서 자, 반대쪽 시선 오른쪽 따라가시고요. 상체가 앞쪽에 가있지 않게 엉덩이 천장 돌아오실게요. 자, 뒤꿈치 바닥 스몰 스텝. 발바닥 전체 바닥을 꾹꾹 정지하겠습니다. 자, 무릎과 발등 내려주시고요. 고양이로 연결하실게요. 시선 천장. 내쉬며 배꼽 바라보시고요. 자, 마시는 숨에 열고 천장 바라보시고요. 내쉬고, 자, 마시는 숨 내쉬고, 자, 한 번 더 마십니다. 숨 내쉬며, 자, 허리 펴서 정면 바로 오른팔 왼다리 앞뒤로 길게 시선 바닥 따라가시고요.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자, 왼팔 오른다리. 손과 발 풀어서 내려놓으며 자, 잠시 아기 자세로 내려오겠습니다. 고개 한번 좌우로 움직여주시고요. 왔다 갔다. 정지, 상체 앞으로 밀어서 코브라로 연결하실게요. 시선 들어 천장, 관상 돌아오시고요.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가져오셔서 자, 무릎 구부리며 배꼽 천천히 허리 힘 풀어서 roll up으로 올라오겠습니다. 자, 정면 바라보시고요. 두 발 모아 놓으실게요. 가슴 앞으로 확장. 한 번 더 반복하실 거고요. 팔꿈치 열어주실게요. 자, 숨 마시고 내쉬고 자, 수평 열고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 팔 열어서 머리 위 시선 가슴 앞으로 자, 목 뒤로 보내주실게요. 시선 손끝 길게. 자, 팔 넓게 열 아래 내려오시고요. 자세 낮추실게요. 앉고 의자. 내쉬는 숨 내려오시고 둘 앉고 내쉬며 왼무릎 구부리실게요. 하나, 오른무릎 둘, 셋, 넷. 자, 무릎 펴면 척추 늘리시고요. 내쉴게요. 둘 마시고 내쉬며 바로 손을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견상 만들어 주셨다가 뒤꿈치 바닥으로 꾹 내려놓으시고요. 자, 이제 마십니다. Up. 왼쪽 쓰러뜨리고 시선 오른쪽 겨드랑이 사이 천장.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자, 반대쪽. 돌아오셔서 뒤꿈치 내리실게요. 발 반뼘만 걸어오시고요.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자, 두 무릎 바닥으로 내리며 발등 바닥 다리 등 골반 넓이. 자, 고양이 연결. 자, 내쉬고 마시는 숨에 열고 내쉬고, 자, 마시는 숨 열어주시고요. 천장 내쉬며, 자, 다시 한 번 더 열고 내쉬고, 자, 허리 펴서 정면, 왼팔 오른다리, 시선 바닥, 손끝 발끝 길게 늘리시고요. 골반 열리지 않게 골반도 닫으실게요. 팔, 다리 풀고 반대 오른팔과 왼다리 손과 발 풀어서 내리시고요. 자, 아기 자세로 주먹 살짝 쥐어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실게요. 정지하시고요. 자, 상체 앞으로 밀어서 코브라로 연결하겠습니다. 관상 돌아오시고요. 한 발 한 발 손 사이로. 자, 무릎 구부리셔서 바로 roll up 올라오실게요. 자, 정면 바라보시고요. 두 다리는 계속 가운데로 모으실게요. 자, 발 앞꿈치까지 다 모아주시고요. 손 한번 툭툭 털어주실게요. 정지. 양손 머리 위로 팔꿈치 감싸주실게요. 기대지 마시고요. 떨어뜨리셔서 귀 옆쪽으로 팔이 올 수 있게, 자, 길게 늘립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내려가셔서 시선 왼쪽 정면 둘 내쉬고 돌아오시고요. 셋 내쉬고 올라오실게요. 자, 내쉬는 숨 제자리 다섯 올라오시고 여섯 정면. 자, 한 번씩 더 반복. 오른쪽 돌아오시고요. 자, 왼쪽 한 번 더 숨. 자, 올라오셔서 합장 짧게 반복. 하나, 팔꿈치 열어주시고요. 둘, 셋, 넷, 다섯. 내쉬고 마시며 짧게 후. 한 번씩 더 내쉬고. 자, 정지. 양손 머리 위로 길게. 자, 손만 풀어서 내려주시고요. 어깨와 귀 툭 풀어주실게요. 자, 다시 둘, 툭 풀고. 자, 그 자리에서 두 다리 지그재그 세 번 정도 열어주시고요. 자, 왼발 바깥쪽으로 돌리고, 자, 무릎을 구부리셨을 때 무릎이 발끝보다 튀어나오시면은 다리 한 번 더 열어서 자세 충분히 낮추시면서 무릎은 튀어나오지 않게. 자, 팔 열어서 수평. 왼쪽 골반 뒤로 빠져있지 않게 앞으로 꺼내주실게요. 자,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무릎 구부리셔서 시선도 왼손 따라갑니다. 올라오실게요. 둘, 내쉬고 제자리 내쉬고, 자, 한 번 더 내쉬며 그대로 정지. 자, 왼손으로 왼 발목 또는 바닥 짚어보시고요. 오른팔 귀 옆 시선 천장. 왼쪽 어깨로 기대지 마시고요. 늘려주셔야 돼요. 천천히 숨 마시며 올라오시고요. 자, 팔 풀고 반대로. 이번에는 오른쪽 골반 앞으로 꺼내주시고요. 자, 수평 열고 숨 마십니다. 내쉬며 오른다리 구부리실게요. 시선 up, 둘, 내쉬고 제자리, 셋, 돌아오시고요. 내쉬고 정지. 그대로 내려가셔서 왼팔 귀 옆 시선. 천천히 숨에 마시고 손 풀어주시고요. 자, 발 닫고 상체 내려가셔서 양손 어깨 넓이 짚어주실게요. 자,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아래로. 자, 무게중심 엉덩이 발 뒤꿈치로 실지 마시고요. 발 앞꿈치 쪽으로 가져오셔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천천히 숨 마시고, 자, 밀어서 올라오시고요. 두 다리, 자, 가운데로 모아주실게요. 다리 툭툭 털어주시고요. 정지하시고 그대로 엉덩이 낮춰서 자리에 앉아주실게요. 자, 다리는 편하게 접어서 앉고, 자, 양손 깍지 끼시고요. 반바퀴 돌려서 바닥에 내리실 거예요. 손목이 불편하시면은 그냥 깍지 낀 채로만 내려놓으시고요. 내쉬고, 자, 마시는 숨 시선 들어서 천장 따라가겠습니다. 자, 시선 돌아오시고요. 이번에는 바닥을 바라보시고 등을 살짝 말아보실게요. 손목 안쪽에 자극이 강하게 올 수 있도록 시선 정면. 자, 천천히 바닥에서 떼고 돌려서 내려주실게요. 자, 다시 한번 바닥을 꾹 밀고 뱉고 허리 펴시고요. 자, 손 떼고 주먹 살짝 쥐어서 회전시키겠습니다. 반대쪽 정지하시고요. 자, 손에 풀고 한 발 한 발 골반의 2배 반 또는 2배까지 열어주시고요. 자, 발끝을 당겨 오실 거예요. 손 오른발 앞쪽 깍지, 이때 왼쪽 엉덩이는 들리지 않게, 자, 바닥으로 낮추신 상태에서 몸통도 오른쪽으로 살짝 더 꺼내주시고요. 숨 마실게요. 내쉬고 마시는 숨. 자, 한 번 더 내려갑니다. 내쉬고 돌아오시고요. 손 반대쪽으로 걸어가셔서, 자, 엉덩이가 들리면은 손을 조금 더 몸쪽으로 걸어오셔서 엉덩이 먼저 낮추셔야 돼요. 자, 발끝 당겨오시고 앞쪽 깍지. 자, 몸통 왼쪽으로 숨 마시고 내쉬며 둘 마시고 내쉬며 자, 허리 펴시고요. 손 풀어 몸쪽으로 걸어오겠습니다. 다리 툭툭 털어 가운데로 모아주시고요. 정지하실게요. 자, 양손 바깥쪽 향해 짚고 두 발끝 당겨오며 자, 오른발 왼발 위로 올라오시고요. 자, 늘려주실게요. 내쉬고 제자리 돌아오셔서 다리 풀어 엉덩이 들썩 손 한번 떼주셨다가 손에 짚고 왼발 자 마시고 내쉬며 돌아오시고요. 자, 다리 풀고 엉덩이 들썩이실게요. 자, 손 떼고 손목 한번 툭툭툭 정지하며 한 발 한 발 접어주시고요. 자, 양손 깍지 끼겠습니다. 한 번에 바닥 다시 둘 마시고 내쉬고 자, 한 번 더 늘리시고요. 툭 풀고 자, 어깨 귀 주먹과 둘, 툭 풀고 자, 확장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